부모의 어휘력이 떨어지면 나타나는 5가지 증상. 말할 때 두서없고 정신이 없어요. 아이에게 좋은 말 할 때 해라. 아휴, 좀 이런 말을 하루 10번 이상 해요. 내 마음은 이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카톡으로 대화하면서 불필요한 오해를 자꾸 사게 돼요. 자꾸 내가 편한 대로 말을 내뱉게 돼요. 아이들도 어휘력 부족의 문제를 겪고 있어요. 해당 항목이 있다면 지금 바로 부모의 어휘력을 점검해야 합니다. 때로는 나이 탓, 성격 탓, 학습 능력 탓으로 돌리곤 하는 이 모든 불편함이 어휘력 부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말할 때 두서없고 정신이 없어요. 산만한 게 아니라 어휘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아이에게 좋은 말 할 때 해라. 아휴, 좀. 이런 말을 하루 10번 이상 해요. 부모가 어휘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꾸 내가 편한 대로 말을 내뱉게 돼요. 소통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생각 정리 연습이 부족해서입니다. 아이들도 어휘력 부족의 문제를 겪고 있어요. 아이들은 부모가 쓰는 어휘를 가장 많이 본받고 씁니다. 이런 문제들을 반복해서 겪다 보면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말이든 글이든 생각과 감정, 느낌 등을 표현하는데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명료하고 정확한 어휘를 쓴다는 것은 아이에게 더 넓고 큰 세상을 선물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이는 부모가 쓰는 어휘대로 자라납니다. 100만 부모들의 인문교육 멘토 김종원 작가님의 부모라면 꼭 알아야 할 최소한의 어휘력 수업, 부모의 어휘력 벚꽃 에디션. 김종원 작가.